빵, 빵, 빵.
아니 <laughs> 그만! 그만! 그만해! 으악이!
줄까?
팅팅탱탱 후라이팬 노비.
머리가 다시 자라났어? 설마 이거 고정관념을 버려야 돼. 내가 머리라고 생각했던 곳이 저 녀석한테는 그냥 더듬이일 뿐일 수도 있어. 본체는 따로 있다. 저 아예 처음 보는 몬스터 나왔는데요? 오스트가로아. 지렸다. 저거 얘 이름을 들어만 봤지 잡아본 적은 없어요.
안녕하세요.
뚝배기가 두 개야? 여기 맵 뭐야? 와씨. 와, 맵 미쳤다. 멋있는 포즈 뭐가 있어? 하하, 오오, 제일 멋있는 포즈. 야씨, 기가 막힌다. 자, 아무튼 가볼까 이제? 가자! 우측 상단에 머리 하나, 머리 둘, 몸통, 타겟팅이 이따구로 뜨는데요? 아니 정체가 뭐지? 아니, 어디를부터 손대야 될지도 모르겠어. <laughs> 한번 때려볼까 일단? 막어! 그렇지!
뭐야 이건?
어? 내 몸이 파래졌어요. 온몸에 이상한 디버프가 걸린 것 같은데 이게 뭐야? 뼈감옥이야. 네크로맨서였어? 아, 이 네크로맨서였네. 일단 머리부터 떼야겠지?
녀석도 몬스터인 이상 머리가 약점일 것이다.
그렇지. 머리가 약점일 수밖에 없어. 하나, 둘, 셋. 짜! 지렸다. 반응이 오고 있어. 어? 하나 잘린 것 같은데? 하나 내가 잘랐나봐. 기다려. 세이, 엔덜, 사이! 뿡! 이거 모으지 말고 그냥 때리면! 지렸다. 다 잘랐어. 몸통아리밖에 없어요 이제.
뭐였지?
어? 너무 단단한데요? 이것도 튕겨내봐. 어? <laughs> 뭐지? 아! 머리가 다시 자라났어? 설마 이거 고정관념을 버려야 돼. 내가 머리라고 생각했던 곳이 저 녀석한테는 그냥 더듬이일 뿐일 수도 있어. 본체는 따로 있다. 그건 달팽이 같은 거 같은데?
머리 하나를 자르면 두 개가 자라난다.
어? 헤이 하이드라! 여기 발리스타도 있어. 아! 몸통을 노리자. 몸통. 다시 온다. 다시 왔어. 어, 봐봐. 저 등 쪽에 무지갯빛으로 뭐가 돌아. 개수상하게, 샵수상하게.
아유.
어, 봐봐 봐봐. 깨지려고 그러지. 이거 발리스타 위주로 싸워야겠다. 근데 발리스타 탄이 안 보인다. 근데 유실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 뭐야? 아, 너 뒤졌다. 탄을 떨구고 다녀? 이거 무슨 탄이지 근데? 그냥 아픈 탄인가봐. 이거 어떻게 하지? 머리를 자르면 소용이 없어. 얘를 내가 그냥 때리면, 어? 잠깐만. 어, 이 팔처럼 생긴 곳은 좀 약한가 보지? 칼이 들어가는데? 빈틈 발견! 어? 어, 빨개졌어! 나, 나, 나 너무 무서워! 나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걸 노려. 여기 지느러미를 노려. 어! 몬스터라면 머리가 약점이다!
슝.
아, 너무 아프다 근데. 아! 아! 저 파란색 방구를 조심해야 돼. 아, 아씨. 구르면 없어진다 이거?
이 새끼 뭐야?
역시. 어? <laughs> 아씨. 아, 이거 원리를 모르겠네 이거. 아, 아씨. 설마 오히려 내가 안 구르면? 굴렀을 때 뼈가목이 나왔잖아. 그럼 내가 오히려 안 구르면 지렸다. 와씨, 갓뮤즈 천재인가? 이것이 경력직 신입인가? 주둥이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얘 엉덩이 쪽에서 났거든요? 엉덩이 쪽에 입이 있는 것 같아. 아, 자꾸 물로 나가는데? 아, 자꾸 물 쪽으로 나가버려요 개빡치게. 어? 뭐야? 대가리가 디노발드야? 와, 진짜 온갖 몬스터들 총출동하네. 하나, 둘, 셋! 지렸다. 나 brave on이야. 어?
지금 한 일을 후회하게 될 거야.
아, 도망을 가네. 아, 도망을 가네요. 이거 아직 잡은 거 아닌가 봐. 일단 오스트가로아. 얘는 저 혼자 갈게요 여러분. 폭탄을 왜 주지 갑자기? 아, 얘 뭐 자빠지면 또 등 캘 수 있나 보네? 일단 저 대가리를 때려봤자 별 의미가 없다는 거 첫 번째 싸움에서 알아챘어요. 저 몸뚱아리가 진짜야. 여기가 약점이야. 으아이, 아이, 아이, 셋. 맞았고요. 영 안 맞아. 이럴 때 뭐야? 여기한테 쳐주고. 어? 한 대밖에 안 쳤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거는 머리가 아니라 촉수야 그냥. 갓뮤즈의 thinking에 의하면. 빨리 따라붙어야 돼. 빨리 따라붙어야 돼. 여기. 야, 안 맞는다 왠지.
이 새끼가 진짜!
거짓말 쳐준 다음에 바로 다시 타.
물러서지 않겠다.
용기 있는 자가 승리한다. 안 맞아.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거짓말 쳐주고. 아, 저 등에 저거 뭐야 저거 등, 등딱지 저거. 어? 소리가 저거 눈깔이다. 나 방금 찐 눈깔 봤어. 어? 아, 지렸다. 저거 머리 아닐 줄 알았어. 이게 머리구나. 이게 주둥이였잖아.
이 고약한 냄새는 뭐지?
어? 아, 주둥이 샤크캠이야! <laughs> 주둥이 샤크캠이야! 이제 알긴 알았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제? <laughs> 뭐야, 한쪽은 디노발드, 한쪽은 우라간킨이야? 완전 이거 키메라 사이코키네시스네? 무조건 주둥이를 때릴 필요는 없다는 거야. 오히려 깊게 파고드니까 뭐야? 나 못 때리죠? 됐다. 됐다! 어? 아, 초록 예리도네야 지금. 아, 예리도 때문이야? 역시. 아니, <laughs> 그만! 그만! 그만해! 으악!
팅팅탱탱 후라이팬 노비.
깊게 파고드니까 나 못 때려. 한참 동안 이 겨드랑이 사이에 있었는데 나를 못 때리더라고. 나도 못 때리네? 나도 못 때리네? 칼이 잘 들어가는 데가 있었는데?
좋겠어.
아파하는 것 같은데? 아파하잖아. 으아!
좆.
<laughs> 내 전진 강모아를 튕겨낸 녀석은 네가 처음이야.
어어. 아, 얘 빡쳤다 빡쳤다. 시뻘개졌어. 아니 여기 옆구리 무적이야. 나 무적 좀 알아냈어. 어, 레이저 앞에다가 실컷 쏴. 앞에 없어. 잘렸나? 잘렸나? 봐봐.
뭐였지?
어어어 표시 뜬다. 아, 밟고 올라가라고? 밟고 올라가는 뜻이야? 캘 수 있었어. 캘 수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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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어. 우라간킨이랑은 또 이 광질하는 손맛이 다르네. 이 녀석 정체가 드러난 이상 시간 문제야, 내가 이기는 건. 야, 이거 오지게 단단하네 씨. 에이씨, 잘려라 씨.
이 새끼.
와, 이거 튀 이러면?
지카라가 좋다.
어? 이러면! 잠깐만, 얘 시뻘개졌을 때는 파란색 디버프 안 받는다는 거잖아. 그럼 이 녀석 주둥이를 내가 때리면, 주둥이 때리면, 어? 잠깐만요. 나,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얘 엄청 반짝거린단 말이야. 이 주둥이를 무서워하면 안 돼. 얘 크라켄 주둥이 같은 거 내가 뚫어내야 돼. 으 아! 어? 해치웠나? 으! 으악! 아으! 아으! 되게 중요한 부위 같은데 때렸어. 이거 오히려 나 스텝을 위주로 싸운다면? 주둥이에 있어도 두려울 게 없지.
잡았죠?
뭐에 맞은 거지? 아, 그냥 녹아내렸어요? 아, 장판 데미지. 아, 체력을 아예 못 받네. 파란색 저 방구가 안 나오게 해야 돼. 아까 어떻게 됐어? 얘가 시뻘개지니까 안 나왔잖아. 어, 시뻘개졌다. 됐어, 기회야. 이런 마음대로 내가 여기 주둥이 하이패스로 지나갈 수 있어. 여러분, 제가 인중 때린 것 같은데요? 아, 개빡쳤다 또. 하, 하나도 안 무서워 씨. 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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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타빔? 짜! 하지만 인중을 때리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이번에 광질을 좀 다시 할까? 됐다, 끝났어. 광질 끝. 하나, 둘, 셋! 예! 좋았다. 아! 폭탄을 왜 줬을까? 폭탄을 왜 주지 갑자기? 그러네. 잠깐만, 기회 오면 폭탄 써볼게요. 이러면 어?
아유.
구, 구, 구속탄이었어? 으, 주둥이 안으로 들어간다. 데비존스의 저승으로 들어간다. 으, 아으, 대경직이다. 어?
함께 복사하자.
뭔데? 어! 지렸다. 지려버렸다. 진짜 개싸 씹싸 빡친 것 같아요. 이 아까부터 소리 지르는 게 개 살벌하거든요?
잡았죠?
어?
지렸다. 와, 죽으면서, 와, 죽으면서 개타빙 미친 연출 뭐야. 하늘에 빵꾸냈어. 와, 이 미친 녀석이네 아예. G급이야 이제. 그러면 이곳이 바로 G급인가? 어? 또 다른 비행선. 어? 이 사람 뭐야? 게럴트인가? 어? 잠깐만, 몬헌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사람이랑 왜 이렇게 닮았지? 와, 지렸다. 이 옆에 있는 여자도 마찬가지 아닌가? 에이든의 스승님. 너 이 녀석, 너 설마 에이든은 아니겠지? 와, 이 녀석 상당한 녀석이었잖아. 그래, 나중에 월드에서도 보자. 넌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오고 있었던 거니?